찍지 마, 이만아, 이 자식아.
어차피
아니야, 찍지 말라고. 우리 같이 대화하면서 가야 되는데. 나도 해. 아니야, 빨리 가자.
알았어.
이틀 전부터 인석이랑 경수랑 같이 곱창을 먹기로 했는데요. 저희들의 간곡한 부탁에 인석이가 꼭 나오겠다고 했습니다.
막상 당일이 되자 인석이가 슬슬 초치기 시작합니다. 원래 여섯 시에 만나기로 했는데 열한 시에 보자고 하는데요. 한술 더 떠서 곱창 먹기로 해놓고 대충 동네 치킨집이나 가자고 합니다. 그런데 경수는 꼭 곱창이 먹고 싶었습니다. 그래서 삐졌습니다. 분위기는 점점 과열돼 가고 경수와 인석 그들이 열심히 싸우고 있을 때 저는 집에서 게임하고 있었습니다. 과연 이 셋은 만날 수 있을 것인가? 그리고 과연 곱창을 먹을 수 있을 것인가?
말했잖아, 시골초 아니라고.
아, 저긴 사거리잖아.
뭔 소리야.
저기도 사거리 아니야?
어떻게 사거리야.
아니, 시, 시곡초 저 밑에 저기도 사거리잖아.
사거리 있어?
어.
몰랐지. 나 여기만 알지. 그리고 내가 중요한 건 순재님 집 가는 데, 뭐, 순재님.
아니, 순재의 집 여긴 거 나도 아는데 저기도 순재의 집 가는 길이잖아.
김치 또 보이지? 김치기 다시.
야, 족같은.
그만 찍어, 그만! 근데 이거 찍은 거 나중에 봤거든? 재밌긴 하더라. <laughs> 전주 가가지고, 전주 가가지고 그렇게 지랄하고 쓰는 거 다 찍었거든? 어. 재밌긴 하더라.
내가 편집 열심히 해둔 거야.
<laughs> 아니야, 아니야.
어, 이게 오도리상이야.
오돌상 아니야.
사실 이게 오도리상이거든. 진짜 맛있겠다.
빨리 소시지 한번 먹어보자.
승원이 진짜 유튜브에 미쳤네. 승원 광고수익 얼마나 나오냐?
어? 뭐라고?
광고수익 얼마나 나와, 승원?
광고 수익?
야, 이거 벨 없냐? 와, 이 뭐냐? 와, 씨. 진짜 차세대, 차세대, 차세대가 아닌 신세대. 이런 잔, 잔 하나 주, 더 주시겠어요? 콜라도 한 병 더 주세요.
이거 찍어서 승상님 보여드려야 된다고.
야, 승상. 그 오랜만에 듣는 그 이름, 승상.
괜찮아, 승상님은 너 아셔.
날 어떻게 알아? 난 승상님 모르는데.
승상님이 서승원 유튜브 보신대.
됐다.
승상님이 너 좋아하셔. 승상님이 너 좋아하셔.
거짓말 좀 하지 마, 승원아.
아니야.
승원, 난 승원이란다. 경수. 진짜야? 뭐. 진짜야. 너 나오는 게, 너 나오는 게 재밌대.
너가 하는 제일 제일 재밌대. 너가 나온 게.
나는 아, 진짜 존나 창피하다. 알, 알몸 보여준 기분인데? 나는 그 사람을 모르는데 그 사람 나를 알고 있어.
실제로 보는 게 더 재밌는데.
아, 진짜 아쉽다.
돈, 돈 주고 봐야 돼, 경수는 사실. 개꿀잼이야. 이 디엔에이가 잘못됐어. 인간의 디엔에이가 아니야.
사실 이거 서승원 팀이 아니라 경수 팀인데. <laughs> 경수가 제일 많이 나와. 아니, 진짜야.
내가 제일 많이 나온다고?
어.
너하고 나밖에 안 나와.
나
승원이 맨날 우리 셋이 만나서 맨날 승원이 우리만 찍잖아. 우리가 승원이 안 찍어준다고. 승원 내가 너 찍어줘.
야, 찍어도 어차피 편집당해.
아, 그래?
이 새끼 반사한 새끼라고.
그럼 너 찍어. 아니, 진짜로.
야, 찍지 마, 이거는, 짜식아.
어차피 다 편집이 들어가.
아니야, 찍지 말라고.
야.
우리 같이 대화하면서 가야 되는데.
나도 해.
너, 아니야, 빨리 닫아.
알았어.
닫아.
아, 이거네. 이거는.
이건 아니야, 승원.
알았어, 알았어.